안녕하세요. 어, 매일 성경 구월 십육일 월요일 가이드 시간입니다. 어, 오늘은 열왕기하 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으로 안내해 드립니다. 어, 수넴 여인이 등장하죠. 엘리사가 수넴 여인에게 칠 년 동안 기근이 있을 것을 예언합니다. 가족과 함께 피할 것을 조언해 주죠. 그래서 그 여인은 블레셋 땅으로 떠나서 칠 년 후에 다시 돌아옵니다. 돌아온 후에 그녀는, 어, 왕에게 자신의 집과 땅을 돌려달라고 간청하죠. 마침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왕에게 엘리사의 행적을 이야기했고, 그 이야기를 들은 왕은 수넴 여인의 재산을 모두 되돌려 주도록 명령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어, 엘리사가 다메섹으로 가서 아람 왕 벤 하닷의 병이 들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왕은, 어, 신하 하사엘을 보내서 엘리사에게 병이 나을지 물어보게 하죠. 엘리사가 하사엘에게 왕이 나을 거지만 결국은 죽게 될 거야 라고 예언합니다. 그리고 하사엘이 아람의 다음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에게 큰 재앙이 있을 것을 또 예언합니다. 하사엘은 돌아가서 왕에게 그가 나을 것이라고 전한 뒤에 그 다음날 왕을 살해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왕 위에 오르게 되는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본문에서는, 어, 이런 여러 가지의 상황들을 어떻게 우리는 이해하고 어떻게 우리가 해석해야 할까에 대해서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을 통하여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선명하게 드러내주고 계십니다. 수넴 여인은 엘리사의 말을 따라서 기근을 피했습니다. 순종한 거죠. 그리고 돌아온 후에 왕의 은혜로 그녀의 재산들을 되찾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보호와 회복을 보여주고 있는 맥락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아, 신약 성경이 아니라 신약 시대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로 인해 잃었던 모든 것을 회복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보호받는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구속 사역은 잃어버린 자들을 찾아 구원하고 그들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기 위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와 연결되어 있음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십오 절 말씀까지에서는, 어, 엘리사가 하사엘에게 왕의 죽음과 아람의 그 이스라엘 침략을 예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죄 때문에 이스라엘에 다가올 심판을 예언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더 나아가 죄로 인하여서 인간이 직면하게 되는 궁극적인 심판까지도 예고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렇지만 이 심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해결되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심판받으시고 또 우리에게 생명을 주심으로 구속의 길을 열어주셨던 거 아닙니까? 엘리사의 예언은 그리스도를 통한 최종적인 구속과 또 심판에서의 해방을 예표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계획이 잘 드러나고 있는 본문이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엘리사의 예언과 그 성취가 하나님의 주권의 섭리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사엘의 악한 행위조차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지고 이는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하나님께서 그 계획 안에서 이루어 가심을 나타내 보이셨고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모든 인류 그 가운데 하나님의 택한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완전한 섭리가 드러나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부터 또 하나님의 구원 계획하심이 어떻게 예표되어 있는가를 묵상하시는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